네, 안녕하세요. 틴탑의 니엘입니다. 네, 저희가 오늘은 틴탑 완전체로 불후의 명곡을 하러 왔습니다. 저희가 오늘 G.O.D 선배님들의 특집으로 나오게 되었는데요. 제 리키 씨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키 씨?
네.
리키 씨, 혹시 출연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? 첫 출연이잖아요.
네, 첫 출연입니다.
출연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?
저는 정말 나오고 싶었는데 이렇게 오늘 나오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.
네네. 아, 진짜로요. 감사합니다. 창조 씨?
네.
G.O.D 선배님들 저희가 네가 있어야 할 것 하잖아요.
아, 그쵸.
포인트 한 번만 보여주세요.
포인트 안무요. 포인트 안무 되게 쉽습니다.
네. 네.
이렇게 손을 올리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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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G.O.D 선배님의 네가 있어야 할 곳 안무가 완성이 됩니다.
네. 와우. 대박이다.
짱!
아, 나 더 해줘!
평소에 G.O.D 선배님들의 팬이라고 들었는데 G.O.D 선배님 노래들 중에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?
거짓말.
불러줘.
줘 불러 가지마
잘가 행복해
떠나지마.
나를 잊어줘 잊고 살아가줘.
와, 역시 감미롭습니다.
선배님, 저희가 정말 멋있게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저희가 열심히 지켜봐 주세요.
네. 멋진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동! 하나, 두 손!
2, 3, 4. 왼쪽부터 1, 2, 3, 1, 2, 그렇지.
원, 왼쪽 두 번 하고 앞에 하고 오른쪽.
2, 3, 1, 2.
네, 저희 틴탑 불후의 명곡 완전체로 처음 나오게 됐는데요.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렸습니다. 안녕.